날씨가 비 안 와서 다행이네요. 네. 맞습니다. 그래도 객석에서 관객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너무 재밌는데 재밌지 않나요? 제가 해서가 아니고 작품이 너무 좋아요. 되게 전개도 빠르고 음악도 너무 멋있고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, 무대도. 그래서 아, 박자를 잘 차리셨구나. 저만 잘하면 되겠다 생각하고 있어요. 오늘 첫 공이라 너무 잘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떠는 것 같아요. 안 힘들어요. 힘들진 않아요. 괜찮아요. 괜찮습니다. 너무 괜찮습니다. 기사로 나왔어야 되는데 안 그래요, 말고.
춤 너무 잘 춰요.
네?
춤 너무 잘 췄어요.
춤이요?
네.
나 춤추나? 아, 맞다. 그게 춤이지. 춤이지. 이거 이거 말하는 거죠?
네.
춤 가담도 잘 안 되네요. 쉽지가 않아요. 아, 그 로자리가 날려버릴 때 그때 진짜 어지러워요. 그리고 또 어지럽게 나와요. 찐 어지러움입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주차장 차 빼려면 또 오래 걸리실 텐데 조심히들 가시고 어, 또, 또 뵙겠습니다. 또 봐야죠. 또 봐야 매력있죠. 감사합니다. 재밌네요. 이렇게 이렇게 이게 좀 긴장이 풀리는데 무대만 올라오면 긴장되더라고요. 더 발전된 모습으로 또 뵙겠습니다.